일 급에서 오 등급, 그 다음에 또 하나 인지지원 등급 하나 더 집어넣으셔야 되겠지. 자, 이 번 장기 요양 서비스 이용자는 시설급여, 특별현금급여, 또 재가급여, 재가급여. 그리고 동그라미 삼 번 장기 요양급여 제공의 원칙은 뭐를 우선으로 제공한다? 재가급여를 우선적으로 제공한다. 얘기를 했고, 그러면서 이제 노인장기요양보험법으로 갑니다. 자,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아예 법을 갖고 왔어요. 그래야지 될 것 같아서. 자, 보건복지부 장관은 장기 요양사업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실태조사 몇 년에 한 번씩? 삼 년에 한 번씩 합니다. 삼 년에 한 번씩. 대부분 실태조사가 오 년이거든요. 노인분은 금방 돌아가시잖아요. 그래서 삼 년마다 실태조사합니다. 삼 년마다. 그래서 그럼 뭐에 대해서 조사하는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사를 합니다. 자, 칠 조 장기요양보험사업은 장관이 관장한다. 네, 그런 것 같아요. 장기요양보험사업에 누구는 공단이죠? 보험자예요? 피보험자예요? 보험자지. 보험자가 공단이에요. 자, 그리고 장기요양보험의 가입자는 건강보험법에 따른 가입자로 한다. 결국 건강보험 가입자는 장기요양보험 가입자랑 똑같아요. 자, 시행령 팔 조입니다. 제가 아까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이 일 년이다 라고 표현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재판정을 받습니다. 그래서 갱신 결과 직접 등급과 같은 등급으로 판정이 됐어. 그러면 유효기간이 좀 다릅니다. 자, 일, 최초도 일 등급이었고 갱신 결과 일 등급 받았어. 몇 년 유효기간? 사 년입니다. 사 년. 그러면 앞에 이 등급부터 사 등급이었고 갱신 결과도 똑같아. 몇 년? 삼 년. 자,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이면 이 년입니다. 이 년. 아, 처음엔 일, 일이고 그다음에 이, 삼, 사네. 이렇게 해서 외워두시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음, 신청 자격 넘어가시고 신청. 자, 십삼 조입니다. 장기 요양 인정을 신청하는 자는 누구의 신청서를 낼까요? 누구한테 낼까요? 신청서. 공단에 냅니다. 공단에 신청서 내는데 신청서만 딸랑 내는 게 아니라 의사, 한의사가 발급하는 소견서도 내. 첨부를 해서 내야 돼. 이 소견서 잘 써줄까요? 안 써줄까요? 의사들. 잘 안 써주더라고요. 자기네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되게 안 써줘요. 그렇죠? 그래서 웬만하면 잘 안 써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하면 조사를 하러 나온다 그랬습니다. 장기 요양 인정 신청의 조사. 그래서 조사를 해요. 그래서 어떤 걸 조사하냐면 신청인의 심신 상태, 신청인에게 필요한 장기 요양급여의 종류 이런 것들을 합니다. 자, 등급 판정. 등급 판정위원회는 이 법에 이렇게 써 있어요. 장기 요양 등급 판정위원회라고 되어 있습니다. 원래 용칭이. 근데 요번에 시험에는 노인 요양, 아, 노, 노인 등급 판정위원회가 이렇게 돼 있어갖고 제가 좀 그랬었는데 장기 요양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제출을 해요.
그러면 이 등급판정위원회는 이하 등급판정위원회라고 합니다. 등급판정위원회에서는 신청 자격 요건을 충족하고 몇 개월 이상, 육 개월 이상 혼자서 일상생활 수행하기 어렵다고 인정.